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 하나 유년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죠? 우리 오늘 다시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구호를 외치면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평화,
평화! 하나님 안에 기쁨이, 사랑이 하나 유년부 와!
기쁨이, 사랑이, 하나, 유년부, 와! 자, 우리 하나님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죠? 자, 오늘도 우리 각자의 집에서 우리 함께 율동하면서 찬양하면서 우리 예배 준비하도록 할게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자, 그럼 우리 바로 다음 찬양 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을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집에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의 시간, 내 마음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과 만나는 은혜의 시간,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우리 자리를 정돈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시, 신앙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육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누가복음 구 장 삼십육 절 말씀. 아멘. 우리 다 같이 한 번만 다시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누가복음 구 장 삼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 친구들을 위해서 하실 말씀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 이런 제목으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하나 친구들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어떤 말씀이냐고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실 것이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아요. 자, 어느 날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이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셨답니다. 예수님이 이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올라가셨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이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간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이때 갑자기 신비한 일이 일어났답니다. 신비한 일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얼굴과 예수님의 얼굴과 예수님의 몸에서 빛이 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빛이 나기 시작했고, 그리고 예수님 곁에 어떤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바로 모세와 엘리야예요. 예수님 곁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답니다. 그리고 이 세 명의 사람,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는 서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어? 하나 친구들, 그럼 이 세 명의 사람, 예수님과 함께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실 일들, 바로 구원에 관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어떤 구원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 일을 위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랍니다. 예수님이 바로 구원의 시작이자 구원의 끝임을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이 구원의 일을, 아주 영광스럽고 비밀스러운 이 구원의 일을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예수님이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우리 하나 친구들, 여기 밑에 세 사람이 있죠. 바로 처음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올라갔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명의 제자들이었어요. 이 세 명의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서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몸에 이렇게 빛이 나는 것도 너무나도 놀랐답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저희들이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 각각의 천막을 만들겠습니다. 이 세 사람을 위해서 각각 천막을 세 개 만들겠습니다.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을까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말에 대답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대신에 또다시 신비한 일이 일어났답니다. 어떤 신비한 일이죠? 그것은 바로 자, 갑자기 예수님과 제자들 곁으로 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구름으로 모든 것이 다 가려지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하던 모세와 엘리야도 사라졌어요. 오직 예수님만 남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바로 하나님의 목소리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전도사님 읽어줄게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선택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답니다. 바로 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누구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이세요. 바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너희는 예수님의 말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비한 일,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얼굴과 옷에서 빛이 나고 없던 모세와 엘리야도 나타나서 이야기하며 또한 이렇게 구름이 가득하고 생기는 이 모든 신비한 일들이 생기는 것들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 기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 친구들 꼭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은 사람이시지만 동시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을 꼭, 꼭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있으면, 예수님만 있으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계세요. 왜요? 모든 기적이 끝나고 뭐가 남았죠? 예수님, 예수님 홀로 남으셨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면 된다는 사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신 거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 친구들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래요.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순종하고 따라야 해요. 왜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시기 때문이랍니다. 예수님이 왜 소중하죠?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장 소중한 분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 친구들이 항상 예수님은 영광의 하나님이시며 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순종해야 되고 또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 하나 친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하나 친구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바로 오직 예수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직 예수님만 기억하고 오직 예수님만 믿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 유년부 친구들 모두가 영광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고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저 산들도 그의 것, 골짜기도 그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우리 이번에 찬양할 때는 아멘 큰 소리로 해봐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저 산들도 그의 것, 골짜기도 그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아멘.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 친구들, 이제 예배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줌으로 들어와서 선생님들과 함께 재밌고 유익하고 예수님을 조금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줌에서 만나요. 안녕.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